안녕하세요. 종이접기 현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티란, 잠시만요. 이 티라노사우루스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색종이 한 연두색 한 초록색이나 연두색이나 아무 색이나 준비해 주시고, 자, 먼저 저는 이 음, 노란색이 밖으로 나오게 하고 이 연두색 여기 밑으로 나오게 했어요. 여기 접어야 하니까 자, 먼저 일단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삼각 일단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여러분들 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펼쳐서 반대로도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펼쳐주고요. 이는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. 펼쳐주고 이렇게 옆 그럼, 그럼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네 개 선 줄이 생겼죠? 자, 자, 그 다음에는 여기를 뒤집어서 사각 주머니로 만들어 넣어주세요. 보세요. 그럼 이렇게 사각 주머니가 됐죠? 그 다음에는 여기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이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쪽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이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 접어주세요. 펼쳐주고 여기를 또 한번 이렇게 하고 펼쳐주세요. 또 앞에 쪽처럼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자, 그 다음은 여기서 펼쳐볼 거예요. 그 다음은 여기를 이 부분은 돌려서 안을 접어주세요. 여기도 안을 접어주시고요. 그럼 이 모양이 됐죠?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 눌러 꼭지점으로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펼쳐서 여기 편하실 겁니다. 이 부분은 잠시만요, 여러분. 자, 여기를 이 부, 이 부분을 접어 주세요. 이 네모를 접어, 네모를 밑으로 가게, 가게, 가게 접어주세요. 아, 여기를 누르시면 더 편할 겁니다. 여러분들 아니면 이, 이렇게 해주시면 더, 저처럼 해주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제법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기 위해서요. 그 다음은 여기를 이렇게 이, 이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는 여기를 눌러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, 그럼 이 모양이 됐죠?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서-, 우리가 했던, 우리가 그림 그렸던 이 부분을 이렇게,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되셨나요? 이 모양. 그 다음에는 여기를 또 한쪽 펴서 여기로 이 한 겹을 올려줍니다. 합접기 기본형으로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여러분들 이렇게, 그럼 이 모양이 되셨나요? 자, 그 다음엔 펼쳐서 여기를 날개 모양으로, 드래곤 날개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걸 펼쳐서 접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드래곤 날개 모양이 됐고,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게 여기, 여기가, 여기를 뾰족한 부분이 있죠? 이걸 이렇게 최고 손가락으로 받쳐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, 여러분. 이걸 뾰족한 걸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여기로 쳐, 쳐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 날개 드래곤 모양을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럼 여러분도 이렇게 되셨나요? 뭔가 남았으니 같죠? 자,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 손 팔 부분이 될 거예요. 팔 부분이 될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꼬집어서 잡고 이렇게 해주세요. 팔을 만들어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다시 보여줄게요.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자, 그 다음은 여기를 이 발 부분을 만들 겁니다. 자, 먼저 이 발 부분은 이 뒤로 가게 접어주고요.
그 다음은 이게 펼, 여기를 이렇게 잠깐 펼쳐서 이, 이 부분이 이쪽 부분과 만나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세요. 여기도 반대쪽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부분만 만나도록 토팽이 접, 토팽이 접기를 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죠? 자, 그 다음은 이 머리 부분이요. 머리 부분을 새, 새 접는 거라 스피노사우루스 접는 머리를 만들어 주고요. 여기를 조금 더 주고, 저는 조금 더 이렇게 해줘서, 저는 잠시만요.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게 이 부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죠? 자, 그 다음은 여기 이 한 겹에 펼쳐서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. 그럼 이게 올라간 선이 보이죠? 올라간 선은 이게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여기 펼쳐서 여기를 안으로 좀 불편해 보이니까 꼬리에 뾰족한 걸 안으로 숨겨주세요. 반대쪽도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다듬기만 하시면요. 짜잔! 멋진 티라노사우루스가 완성이 됐어요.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럼 종이접기 현승이와 다시 만나요. 안녕!